1절로 2절. 요한복음 15장 1절로 2절. 우리 두 번 합독합시다. 시작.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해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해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은 영원한 주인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들을 보내주신 것은 하나님은 영원한 주인이심을 세상에 나타내시려고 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이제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만든 만물이든 저 하늘에 있는 영계의 천사들이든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피조물들은 다 주종의 관계를 맺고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주종의 관계를 맺고 있지 않다면 이는 사단만이 주종의 관계를 맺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단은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영으로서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경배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의 천사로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천사로 지으셨습니다. 그러나 그가 스스로 독립하려고 하는 자기 의지를 사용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을 떠나고 자기의 지위를 떠남으로 해서 그는 사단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천사는 한 번 주님을 떠나버리면 다시는 회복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피가 없은즉 사함이 없다고 했습니다. 인간은 피가 있기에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피 흘리는 그 보혈의 공로를 대속의 제물로 내어놓으심으로 인간은 그 은혜로 인하여서 구원받는 기회를 얻게 되었지만 천사는 처음부터 영적 존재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는 다시는 회복의 기회를 얻지 못하고 영원한 멸망에 처하고 마는 것입니다. 이제 이와 같이 하늘에 있는 것들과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은 다 주종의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의 가정에도 부모와 자녀 관계지만 사실은 그게 주종의 관계요. 또한 이제 임금과 신하도 주종의 관계요. 직장에서 이제 사주와 또 직원들의 관계 또한 주종의 관계입니다. 그러면 아버지 위에는 머리가 없습니까? 있습니다. 할아버지가 계시고 그 위에 이제 다 돌아가시고 안 계시면 누가 있습니까? 결국 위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직장의 직원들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이제 신입사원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기사, 계장, 과장, 이제 부장, 상무 이렇게 쭉 올라갑니다. 전부 그 다음에 사장, 회장, 회장 위에 누가 있어요? 결국 하나님이 계시죠. 그러니까 아무도 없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모를 뿐이지 하나님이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나라는, 정부는 또 여러 가지 이제 각 부처가 있고 그런 부처의 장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나라의 최종 권리자는 이제 왕이든지 아니면 대통령이든지 국민이 뽑은 그런 권세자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그 위에 누가 있습니까? 예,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느니라. 이렇게 성경은 밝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위에 있는 권세자들에게 굴복하라. 아이고, 저렇게 그냥 독재하는 사람들한테 무슨 굴복합니까? 안 하면 네가 손해다 이제. 안 하면 너는 그들이 너를 심판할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굴복하고 원치 않기 때문에 굴복하지 않고 그게 아니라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너는 그러므로 그에게 굴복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세상에 계실 때에도 권세자들에 대해서 그 당시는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입니다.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고 로마의 압정에 시달리고 있던 때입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로마의 그런 정치관에 대해서 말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총독이 있다 할지라도 총독이 왜 저렇게 하느냐 말한 적 없고 헤롯이 왜 저렇게 하느냐 말한 적 없습니다. 다만 헤롯이 핍박을 할 때에 때로는 이제 선지자들이 또 제자들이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자, 침례 요한은 헤롯에 대해서 아주 책망한 적이 있습니다. 너는 그것이 내 동생 아내를 취한 것이 잘못되었다 했을 때에 한참 있다가 그게 옳다고 인정을 합니다. 그런데 헤롯의 부인 헤로디아, 그러니까 동생 아내 된 그 왜? 헤롯이 동생을 죽여버리고 그 아내를 취했거든요. 잘못됐다 그 침례 요한이 이렇게 책망하니까 나중에 헤로디아의 딸이, 그러니까 헤롯의 그 딸이 말이요, 모든 문무백관 앞에서 춤을 춥니다. 막 춤을 추니까 그래서 헤롯이 너무 기뻐가지고 자기 딸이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춤을 추니까 네가 무엇을 원하든 내가 다 주겠다 약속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뭐 재산을 달라든지 무슨 권세를 달라든지 아마 그럴 줄 알고 달라 그랬거든요. 근데 어머니 내가 아바마한테 뭘 요구하리까 하니까 너는 다른 거 요구할 거 없다. 지금 저 원수만 그냥 목만 구해라. 헤로디아의 원수가 누구죠? 침례 요한이요. 왜? 침례 요한은 그 자기 남편한테 잘못했다 하니까, 그러니까 항상 그 헤롯은 마음에 찔림을 받고 선지자로부터 많이 들으니까 찔림을 받고 이게 잘못됐구나 하는 걸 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헤로디아가 잘못하면은 왕으로부터 떨어져 나올 수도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 원수는 침례 요한이에요. 다른 거 구하지 말고 침례 요한을 목을 구하라. 목을. 그랬더니 아바마 다른 건 필요 없고요, 침례 요한의 목을 주옵소서 했더니 모든 사람 앞에서 자기가 입으로 공개적으로 시인했으니까 자기는 그건 선지자인 줄 알고 그 말이 옳은 줄 안다 이거죠. 그렇지만 자기 한 약속 때문에 왕의 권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여봐라 저 가서 옥에 가서 침례 요한 목을 잘라오더라. 쟁반에 담아다가 소반에 담아다가 갖다 드린 것입니다. 자, 어쨌든 이것은 권세자가 하는 일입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선지자는 목을 잘린다 할지라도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고 책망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선지자입니다. 자, 그때 그 사실에 대해서 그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합니다. 주여, 헤롯이 침례요한을 목을 잘랐습니다. 근데 뭐랬어요 주님은? 아무 대답하지 않았어요. 왜? 그가 받은 최고의 상을 받았으니까. 목 잘리는 게 최고상이라고요? 그렇습니다. 주를 위해서 목숨을 내놓은 자는 하늘의 상이 크다고 했습니다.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예수를 이 땅에 소개한 자요, 또한 그 예수의 이름으로 순교당한 자입니다. 물론 예수의 이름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은 어쨌든 그는 자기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잘못된 것은 잘못했다고 말할 수 있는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왕을 책망할 수 있는 것은 선지자밖에 없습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종이거든요. 왕도 물론 하나님의 종이겠지만은 그러나 그들은 그 시대에는 사실은 왕의 기름 부은 것이 아니라 일방적으로 그냥 싸움에서 이겨서 왕이 되고 막 그런 시대였으니까.
어쨌든 이렇게 해서 하나님과 피조물의 관계가 이제 모든 주종의 관계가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래서 이 주종의 관계를 무시하는 자는 결국 사단만이 주종의 관계를 무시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내가 참 포도나무요, 너희는 아버지는 그 농부라. 아버지는 그 농부라. 그리고 무릇 내게서 과실을 맺지 아니한 나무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재버리시고, 여기서 지금 포도나무 가지와 농부와의 관계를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뭘 말하느냐? 농부는 무엇에 관심이 있습니까? 포도나무, 물론 그렇죠. 중요하죠. 포도나무가 없으면은 가지도 없고 가지도 없으면 열매가 없습니다. 농부의 관심은 열매가 있지만은 그러나 열매를 취하기 위해서는 포도나무가 건강해야 됩니다. 일반적인 포도나무가 있는가 하면은 참 포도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 같은 데 이런 나라는 참 포도나무가 아닙니다. 저 이스라엘 같은 데 이런 데는 계속 1년 내에 이 포도가 열리고 봄부터 시작해서 포도가 열리고 가을까지 또 따고 계속 이렇게 이어집니다. 근데 한국에는 보통 한여름에 포도를 열어가지고 따면 끝나버린 거죠. 자, 그리고 덜포도는 또 물 같은 것이 있습니다. 여기서 참 포도라고 하는 것은 나무 과실이, 보세요. 여기 보면 2절 보겠습니다. 무릇 내게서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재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나니라. 예. 이 과실을 항상 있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포도나무에 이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이 과실을 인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농부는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포도나무에 관심 있는 것은 열매에 관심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포도나무요. 예수님은 포도나무요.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시는 것은 아들이 아버지의 뜻을 다 이루시기 때문에 그래서 아들을 사랑하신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아버지께서는 저 하늘에 보좌를 베푸시고 아들을 그 하늘에 앉히신 것은 아들로 인해서 아버지께서 영원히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은 뭐냐? 가지를 가지를 얻는 것입니다. 포도나무 가지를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지를 예수님께 접붙임 바 되어서 우리는 예수님의 가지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가지가 되었으면 이 가지에서 계속적으로 열매가 맺혀져야 됩니다. 그런데 어떤 가지는 가지가 있긴 있는데 잎은 무성하지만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니까 농부가 가만히 두면은 거름만 계속 빨아먹거든요. 거름만 계속 빨아먹고 오히려 다른 가지에까지 그 진액이 올라가지 못하도록 이 가지가 열매 맺지 못한 가지가 다 진액을 빨아먹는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농부는 아, 이렇게 되면은 나무가 힘이 딸려서 열매를 못 맺겠구나. 그래서 이 가지는 빨리 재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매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농부가 거기에는 아무런 예정도 없고 인정도 없고 사정도 없고 그냥 잘라버립니다. 농부의 마음에는 열매 맺는 가지만이 필요할 뿐이고 그래서 즉시 재버리시고, 그러나 이제 누구든지 열매를 잘 맺는 가지들은 얼마든지 더 맺게 하시려고 다른 가지를 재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거기는 더 진액을 많이 빨아올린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말씀을 우리가 잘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내게서 열매가 맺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열매를 맺을 때 더 맺게 하기 위해서 여기에서는 진액을 막 공급해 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열매는 꼭 전도만이 말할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봉사를 또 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봉사, 어떤 사람은 저런 봉사. 그 봉사를 잘하니까 건강도 주시고 그 봉사를 더 잘하게 하기 위해서 지혜도 주시고 그 찬양을 더 잘하게 하기 위해서 또 영감도 주시고 그 찬양을 더 잘하기 위해서 이 목소리도 아름답게 주시고, 그러니까는 봉사하는 사람에게는 더 잘 봉사할 수 있도록 달란트를 계속 공급해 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내게 지혜를 주소서. 뭐 할래? 그냥 공부 열심히 하게요. 하나님 내 지혜를 주십시오. 뭐 하게? 나 공부 잘하게. 해서 뭐 하게? 그렇죠. 돈 많이 버는 게. 돈 많이 벌어서 그냥 잘 살게요. 목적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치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에게 주시겠느냐 이겁니다. 일단은 주여, 내가 지금 아름답게 찬양하기 원합니다. 내게 영감 있는 목청을 주시고 목소리도 아름다운 목소리, 아주 하이톤으로 이렇게 목소리로 찬양을 드릴 수 있도록 아름다운 목소리를 주소서. 그러면 그 목소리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찬양합시다 하면 입 꾹 다물고 있어요. 하거나 말거나 꾹 다물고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에게는 목소리를, 아름다운 목소리를 주시겠어요? 목소리도 많이 훈련하면 훈련할수록 더 아름다운 목소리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피아노도 마찬가지예요. 열심히 반주하고 봉사할 때에 더 영감 있게 반주하게 하는 것이지, 싫어요. 나는 배우기 힘드는데요. 그러면 싫어요 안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려울 때도 저 대구의 어떤 그 형제가 자기가 5학년 때 이제 남자 형제인데 피아노 반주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처음은 잘 안 됐지. 그래서 피아노 반주할 때에 한 곡씩만, 목사님이 시킨 대로 한 곡씩만 미리 한 주간 동안 연습해 와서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했더니 나중에는 그냥 잘 되더라는 겁니다. 열심히 연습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5학년까지만 피아노 학원 다니고 그때부터는 이제 열심히 목사님이 시킨 대로 한 거예요. 처음에 잘 한 것이 아니라 안 됐다는 거예요. 안 됐지만 열심히 연습하니까 잘 되더라는 거예요. 이제 피아노만 하는 것이 아니라 아주 그냥 뭐 나팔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열심히 봉사하고 충성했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공급해 주셔. 학교 공부도 잘해. 그리고 대학교도 떨어질 수밖에 없었던데 하나님께서 또 합격하게 하신 거예요. 지금은 의사가 되었고 심지어는 이제 저 미 합중국 의사가 되었습니다. 그 정도로 하나님께서 계속 길을 열어주시고 지경을 넓혀주시고 더 영감과 지혜와 명철함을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산 간증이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봉사를 할 때 억지로 하지 마라 이거예요. 어쩔 수 없이 하지 마라 이거예요. 이왕 할 것 같으면 기쁨으로 하고 이왕 할 것 같으면 내 집처럼 내 몸처럼 깨끗하게 하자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는 더 잘할 수 있도록, 더 지혜롭게 할 수 있도록 지혜도 공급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또 건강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지경도 넓혀주시고 환경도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봉사가 그렇습니까? 물질도 마찬가지예요. 물질도 내가 하나님 앞에 비록 내가 지금은 힘들고 어렵지만은 그럴지라도 심는다는 거예요. 그럴지라도 감사하고 그럴지라도 영으로 힘있게 하고 이렇게 한다면은 더 할 수 있도록 물질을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자, 악한 자들이 재물을 쌓는 것은 누구를 위해 쌓는다고 그랬어요? 아무리 지금 점심 먹고 좀 졸리다 할지라도 이렇게 정신 좀 차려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무궁무진합니다. 얼마든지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마음에 나는 이거밖에 안 돼요. 그러면 그거밖에 안 됩니다.
더 이상 줄 것이 없어요. 그러나 비록 없지만은 있는 자처럼 힘을 다해 살 수 있다면 더 있게끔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있는 자에게는 더 있게 하시고 없는 자에게는 있는 것도 뺏는다. 믿음이 마찬가지입니다. 믿음도 비록 지금 작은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이 믿음을 갖다가 힘을 다해서 사용한다면은 믿음을 더 키워서라도 더 크게 역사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능력도 마찬가지예요. 작은 능력 가지고도 크게 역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왜? 힘을 다해서 그 능력을 사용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더 능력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난 나이가 많아서 못해요. 아니요. 나이가 많아서 70대 된 사람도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니까는 목양사도 되게 하시고 이렇게 또 쓰시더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젊은 사람들이 요령 펴면서 안 한 사람보다도 더 잘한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많기 때문에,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그게 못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살아계신 하나님을 내가 인정하고 그분 앞에 네가 정말 쓰임받기 원하느냐는 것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봉사를 충성한다면 장차 크게 주님께서 그를 들어 쓰실 것입니다. 그러나 어렸을 때부터라도 요령을 피우고 내 고집대로 하고 내 마음대로 하고 내 위에는 아무도 없는 것처럼 이렇게 주종관계가 형성되지 않고 나는 내 마음대로 갈 거야 하고 그 나무에서 가지가 찢어져 버린다면 결국 그는 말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주님께 견고히 붙어있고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시고 나는 당신의 종입니다 하고 항상 이렇게 겸손하게 엎드려서 순종한다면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귀하고 신령하게 쓰임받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합시다. 우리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내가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에 참으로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시요 나는 주의 종입니다. 영원한 관계로서의 정말 주종관계가 내게서 이루어지게 하옵시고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다시 기도합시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